반갑습니다. 픽맨 스포츠입니다. 오늘 전문가들의 포인트 분석을 통하여 여러분께 정확한 분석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프로토 135회차 UEFA 유로컵 예선 11월 19일 445 스위스 vs 코소보의 경기를 준비했습니다. 스위스는 이스라엘전을 승리하고 조 1위로 뛰어올랐습니다. 그러나 이 경기가 남은 상황에서 아직 본선행을 확정하지 못했습니다. 무패를 기록 중이긴 하지만 2위 팀과 같은 승점이고 이스라엘도 아직 가능성이 남아있습니다. 이 경기에는 주전 풀백인 페르난데스가 징계로 빠지기에 전력 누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자카리아와 자카가 나서는 중원이 강력하고 오카포와 스테펜 등 해결할 수 있는 선수들도 있습니다. 코소보는 11월 첫 경기에서 이스라엘에 승리하며 승점 10점째를 수확했습니다. 그러나 스위스와 루마니아의 맞대결이 남아있고 이스라엘도 승점에서 앞서가기에 본선행은 사실상 좌절됐습니다. 스위스가 전패를 하고 이 경기에서 승리하고 이스라엘이 부진한 상황이 모두 나와야 2위를 노릴 수 있습니다. 그래도 희박하지만 희망이 살아있기에 이번 원정에서 승리를 노릴 것입니다. 정리합니다. 스위스의 승리를 봅니다. 코소보가 텐백으로 나서며 라시차와 무리키를 앞세운 역습으로 승부를 본다면 홈팀도 힘든 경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코소보는 무승부면 탈락이기에 공격적으로 라인을 올려야 합니다. 공격적으로 나서 수비 라인에 부담이 생길 원정팀을 오카포와 암도우니, 스테펜의 삼각편대가 공략할 스위스가 승리할 것입니다. 여러분께서는 픽맨과 스포츠 전문 분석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픽맨은 각종 경기 분석 정보와 최적의 배팅 조합을 모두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 초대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를 주시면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픽픽픽 픽맨이었습니다.